이번 시합의 승자는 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능력치로 봤을 때 밀리는 부분이 신체적인 뭐 노화라던가 뭐 이런 거스를 수 없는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뭐 이런 게 좀 불안한 거죠. 안녕하세요. 키보드 워리어 TV의 키보드 워리어 김승현입니다. 오늘은 코리안좀비 정찬성 선수와 댄이게 선수의 경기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소개부터 한번 간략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코리안좀비 정찬성 선수입니다. 전적 16승 6패, 16승 중에 14번을 피니시했습니다. 굉장히 어마어마한 피니시율이죠. 자, 키 175에 몸무게 65kg, 리치 187cm, 키보다 리치가 12cm 정도 깁니다. 페더급에선 꽤 좋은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정찬성 선수는 에디차 코치를 만나고 훈련을 시작하면서부터 뭔가 과거에 투박하고 저돌적이면서도 굉장히 창의적이었던 그런 파이팅 스타일이 이제는 전략적인 부분을 잘 수행하고 침착하게 기회를 노려서 경기를 마무리 짓는, 예전보다는 세련된 스타일로 그렇게 파이팅 스타일이 조금은 바뀌었습니다. UFC 라이트급 전 챔피언이었던 엄청난 내구력을 가진 레슬러죠. 프랭키 에드가 선수를 너무나도 가볍게 펀치로 KO를 시켜버렸고, 또 이어서 현재 페더급 강자인 켈빈 케이터 선수와 베테랑이죠. 컵 스완슨 선수를 타격 테크닉으로 무난히 압살해버린 떠오르던 강자 헤나토 모이카노 선수를 마찬가지로 카운터 펀치로 가볍게 KO를 시켜버리면서 한국 최초의 UFC 챔피언이 탄생할 수 있었던 기회를 얻게 됐었습니다. 바로 브라이언 오르테가 선수와의 경기였죠. 이 경기는 오르테가 선수가 준비해온 사우스포 스탠스에서 리치를 살린 그런 타격거리를 정찬성 선수가 1라운드 내내 깨지 못하다가 2라운드에 백스핀 엘보 카운터를 굉장히 크게 허용하면서 블랙아웃, 무의식 상태에서 경기를 하는 바람에 준비한 전략을 수행하지 못하고 판정패를 하게 되면서 타이틀에서 조금은 멀어지게 된 그런 경기입니다. 이번 댄이게 선수와의 경기는 정찬성 선수에게 타이틀전으로 갈 수 있는 뭐 마지막 기회 같은 그런 정말 중요한 매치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꼭 승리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다음은 댄이게 선수입니다. 전적 15승 3패 9번을 피니시했습니다. 4번의 KO 승리와 5번의 서브미션 승리, 그리고 6번의 판정승이 있습니다. 전적만 봐도 굉장히 밸런스가 잘 잡혀있죠. 키 173cm의 몸무게 65kg, 리치는 180cm입니다. 신체 조건은 정찬성 선수에 비해서는 뭐 좋은 편은 아니죠. 자, 이 선수는 엄청나게 특별한 강점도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특별한 약점도 없는 그런 선수입니다. 전체적인 밸런스와 지구력이 좋고 맷집이 정말로 좋은 선수입니다. 커리어에서 피니쉬를 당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기 때문이죠. 자, 댄이게 선수의 파이팅 스타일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좀 지저분하게 싸우는 걸 좀 좋아하고 타격전에서 빼지 않아요. 굉장히 터프하고 저돌적인 뭐 복슬러라고 보시면 되는데 킥도 찰 줄 압니다. 킥을 또 이제 콤비네이션에 섞어서 사용할 줄도 알고 타격전 상황에서는 가드가 굉장히 또 단단해요. 칠 때 엄청 좀 안전하게 타격을 한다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가드가 단단해서 안면이 좀 크게 열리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또 백무에타이를 수련을 했기 때문에 스탠스를 전환하면서 하는 그런 공격 있죠. shifting이라고 하는데 shifting 공격을 하는 그런 옵션도 꽤 다양하게 갖추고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자, 댄이게 선수는 최근에 최승호 선수를 이겼던 개빈 터커 선수를 1라운드 22초 만에 카운터 펀치로 초살 KO를 시키면서 정찬성 선수와의 매치를 잡게 되었죠. 자, 정찬성 선수와 마찬가지로 댄이게 선수에게도 상위 레벨로 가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매치업이기 때문에 정말로 좀 많은 준비를 하고 나올 것으로 예상이 좀 됩니다. 자, 이제 경기가 어떤 식으로 펼쳐질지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하나하나 능력치를 다 따져봤을 때는 댄이게 선수가 정찬성 선수에게 앞서는 것들이 사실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뭐 댄이게 선수가 복슬러이기는 하지만 경기를 막상 살펴보면은 뭐 레벨 체인지, 태클 연계 동작이 그렇게 부드럽거나 막 자연스럽지는 않아서 뭐 서로 타격을 섞거나 뭐 기가 막힌 타이밍에 카운터 태클을 쳐서 성공을 시킨다던가 하는 뭐 그런 장면도 거의 없고, 다리 쪽보다는 케이지에서 그랬고 상체 위주의 takedown을 또 굉장히 선호하기 때문에 정찬성 선수가 스탠딩 상황에서 댄이게 선수의 레슬링 때문에 머리가 복잡해지는 그런 상황은 잘 나오지 않을 것 같고요. 타격전 양상으로 좀 흘러갈 것 같은데 사실 정찬성 선수는 자신보다 신장이 작은 파이터에게는 굉장히 강한 선수입니다. 예를 들면 뭐 댄이게 선수와 파이팅 스타일이나 아니면 뭐 신체 조건이 조금은 비슷하다고도 볼 수 있는 프랭키 에드가 선수, 그리고 데니스 버뮤데즈 선수를 스탠딩에서 뭐 어퍼컷 카운터로 KO를 시킨 적도 있고, 이제 프랭키 에드가 같은 경우에는 어퍼컷과 훅을 섞은 이런 콤비네이션으로 KO를 시켰던 경험이 있습니다. 자, 정찬성 선수는 펀치 공격을 주로 하는 이런 작은 선수들이랑 싸울 때는 좀 거리를 잡아놓고 강한 펀치를 적중시키는 능력이 굉장히 엄청나게 좋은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레슬링이랑 스탠딩 타격 부분에서 데이터상으로는 정찬성 선수가 댄이게 선수에게 밀릴 거는 뭐 사실 그렇게 크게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정찬성 선수는 경기 초반에 케이지 중앙을 점유하고 댄이게 선수를 지그시 압박을 하면서 타격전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는 게 좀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도 경기 초반에 불꽃이 좀 많이 튈 거예요. 왜냐면 댄이게 선수도 굉장히 빼지 않는, 타격전 상황에서 빼지 않는 굉장히 터프한 선수여서 케이지 중앙을 점유하면서 정찬성 선수를 어떻게든 압박을 하고 자신에게 유리한 지저분한 그런 더티한 싸움으로 좀 이끌어가면서 이런 빈틈을 노릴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조금 이제 조심하는 게 정찬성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댄이게 선수가 개빈 터커 선수와의 시합을 준비할 때 스피닝 엘보를 연습하는 그런 동영상을 제가 인스타에서 발견을 했는데, 뭐 이번 시합 준비는 아니에요. 이번 시합 준비는 아니지만 시합에서 써먹기 위해서 연습했던 기술이라고 하면은 정말 많은 시간을 쏟아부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댄이게 선수가 완벽하게 습득을 했을 거라고 좀 봅니다. 자, 이 스피닝 엘보도 분명히 경계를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또 댄이게 선수의 진짜 강점은 뭐 타격도 아니고 뭐 레슬링도 아니고 뭐 주짓수도 아니에요. 진짜 강점은 뜨거운 심장과 차가운 경기 운영 능력입니다. 자, 바르보자 선수와의 경기에서는 바디에 knee kick을 허용하고 데미지를 받으니까 이제 스스로 셀프 가드로 가서 회복을 한다든지 뭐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었는데요. 베테랑 같은 경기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분명히 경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댄이게 선수는 스탠스를 바꿔가면서 펀치를 휘두르는 그런 뭐 거리를 순식간에 이렇게 확 좁히는 능력이 있고, 또 클린치 상황에서 dirty 복싱이나 아니면은 그런 클린치 상황에서 이제 벗어나는 그 타이밍에 이어지는 후속 타격이 굉장히 볼륨도 많고 또 엄청나게 능숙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정찬성 선수가 좀 경계를 하고 싸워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그렇게 붙어 있다가 떨어지는 그런 타이밍에 좀 빈틈이 많이 노출이 되거든요. 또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정찬성 선수가 오히려 초반에 저돌적으로 들어오는 댄이게를 상대로 카운터 태클을 한번 쳐보는 것도 좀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댄이게 선수가 주짓수 블랙 벨트이기는 하지만 하위 포지션에서의 움직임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좋지는 않아요. 예. 머사드 백틱 선수와의 경기를 보면 2라운드 초반에 백틱 선수에게 takedown을 허용한 후에 하위 포지션에서 라운드가 끝날 때까지 일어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또 정찬성 선수는 좀 타격가 같은 느낌이 아무래도 좀 있지만 사실은 top 포지션 상황에서 상대방을 좀 구겨놓고 찌그러뜨려 놓고 이렇게 때려버리는 pounding이라던가 아니면 하위 포지션에서의 submission 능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기습적인 부분을 좀 노려서 댄이게 선수의 머릿속을 한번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 주는 것도 경기 결과에 정말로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타격적인 부분에선 아래에서 위로 향하는 그런 뭐 공격들을 좀 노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댄이게 선수는 타격전에서 빼지 않고 가드를 굉장히 좀 단단히 하고 제자리에서 뭐 two hook으로 같이 걸어버리던가 아니면은 뭐 가드를 완전히 막 이렇게 한 상태에서 몸을 막 웅크리고 막 이렇게 막 버텨내고 막 견뎌내고 약간 뭐 이런 근성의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근거리에서의 어퍼컷이나 아니면 어퍼컷과 훅을 섞은 이런 콤비네이션 또는 knee kick, 얼굴의 앞면에다가 올려버리는 뭐 knee kick 정도, 이 정도가 굉장히 좀 좋은 공격 옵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댄이게 선수는 정찬성 선수를 이기려면 어떻게 싸워야 될까요? 전진이죠. 무조건 전진. 자, 정찬성 선수가 무조건 뒷걸음질을 치게 만들어야 하고 케이지에 몰아 넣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케이지에서 빠져나올 때 그때를 또 노려야죠. 정찬성 선수가 케이지 중앙에서 이제 앞손으로 거리를 살려가면서 여유 있게 카운터를 노리게끔 그렇게 만들면 안 된다는 거죠. 생각하게 만들면 안 됩니다. 자, 정찬성 선수는 자신만의 거리를 살려서 펀치를 교환할 때 엄청나게 강한 그런 펀치를 상대방에게 적중시키는 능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댄이게 선수는 이제 좀 경계를 하고 조금 조심을 해야겠죠. 자, 댄이게 선수의 인스타를 살펴보면 빠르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데에 도움이 되는 그런 훈련들을 요즘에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마도 이번에 준비한 전략이 한층 더 강해진 전진 압박으로 정찬성 선수를 뒷걸음질 치게 만드는 게 아닐까 생각이 좀 됩니다. 자, 댄이게 선수는 이번 시합을 필승즉사 필사즉생의 마음으로 임해야 좀 승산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저는 정리를 하자면 이번 시합의 승자는 정찬성 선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는 하나죠. 전체적인 데이터로 봤을 때, 능력치로 봤을 때 밀리는 부분이 크게 없다. 상성도 괜찮다. 근데 조금 이제 하나 불안한 거는 정찬성 선수가 만약에 예전 같지 않다면 거스를 수 없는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신체적인 뭐 노화라던가 뭐 이런. 왜냐면은 과거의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예측을 하는 건데 과거의 뭐 그런 운동 능력과 신체 능력이 좀 아니라고 하면은 뭐 이런 게 좀 불안한 거죠. 혓바닥이 좀 길었나요? 뭐 너무 변명 같았나요? 아무튼 뭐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여러분들 6월 20일 오전 5시입니다. 오전 5시 우리 최승우 선수와 정찬성 선수의 경기 국뽕을 담아서 좀 응원 좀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덜렁!